금호타이어 광주공장 화재 연기가 사흘째 이어지면서 호흡기 계통 고통을 호소하는 주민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공장 반경 1km 내 거주 주민들은 유입된 다량의 고무 분진과 수일째 발생한 매캐한 연기를 오래 들이마셨다며 기관지 통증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에 광주시와 금호타이어는 주민 피해를 파악하기 위한 접수처를 공동 운영하면서 금호타이어 화재 사고 피해 수습을 본격화했습니다. 아파트 주민들은 동주민들 모두가 다량 연기를 들이마셔 두통과 목이 아프다고 호소하고 있다며 오후에 의견을 모아 소송을 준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화재 발생으로 인한 피해 호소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19일 광산구에 따르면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주민 피해 접수는 오전 11시 기준 총 115건, 하지만 오후 들어서는 326건으로 늘었습니다. 유형별로는 머리 두통 등 신체적 피해를 호소하는 경우가 153건으로 가장 많았고 차량 그을림과 분진 등 물적 피해는 106건, 영업 중지로 인한 장사 피해 등 기타가 67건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금호타이어는 주민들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 보상할 계획입니다.